두 번째 연장전, 볼이 해저드에 빠졌지만 다행히 공은 물에 약 3분의 1 정도만 잠긴 아슬한 상태입니다. 빌하스는 침착하게 벙커샷처럼 스윙해 물에 잠긴 볼을 극적으로 탈출시키며 핀 근처 약 1m에 붙이고 파세이브에 성공합니다. 마지막 연장 홀에서 승부를 결정지은 빌라스 선수, 페덱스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볼은 깊은 헤비러프에 잠겨 있습니다. 왼발 내리막 경사면에서 조금만 힘 조절을 잘못해도 반대편 워터 해저드로 빠질 수 있는 어려운 위치에서 우즈는 웨지 페이스를 최대한 높여 정교한 플롭샷을 시도합니다. 공은 높이 떠올라 그린 가장자리에 떨어지더니 그대로 홀컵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마법 같은 샷에 타이거 우즈는 호랑이처럼 포효하며 어퍼컷 세리머니를 터뜨리고 갤러리들은 폭발적으로 환호합니다. 이 샷은 우승을 결정짓는 쐐기샷으로 골프 황제의 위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조니 밀러 선수, 기발한 상상력으로 벙커 벽을 향한 샷을 합니다. 볼은 쿠션처럼 튕겨 그대로 그린 위에 안착합니다. 해저드로 들어간 볼은 깊은 수초 속에 파묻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발목까지 풀이 덮을 만큼 최악의 상황에서 호세 코세레스 선수는 강력하게 풀을 찍어내리듯이 스윙을 감행합니다. 완벽하게 어프로치를 성공시키고 퍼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홀아웃합니다. 필 미컬슨 선수, 페어웨이 벙커에서 그린으로 직접 보기에는 각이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강력하게 모래를 폭발시키며 힘껏 스윙을 합니다. 볼은 핀 하이로 떨어집니다. 마지막 홀, 최종 라운드 최악의 상황을 맞았습니다. 이번에도 나무를 넘겨야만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과감한 볼 스트라이킹과 완벽한 컨택으로 볼을 핀 근처에 바짝 붙입니다. 갤러리들은 환상의 샷에 기립박수로 환호하고 버디 퍼트 성공하면서 한타차 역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뭐지?
해저드로 들어간 볼은 깊은 수초 속에 파묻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발목까지 풀이 덮을 만큼 최악의 상황에서 호세 코세레스 선수는 강력하게 풀을 찍어내리듯이 스윙을 감행합니다. 완벽하게 어프로치를 성공시키고 퍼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홀아웃합니다. 필 미컬슨 선수, 페어웨이 벙커에서 그린으로 직접 보기에는 각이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강력하게 모래를 폭발시키며 힘껏 스윙을 합니다. 볼은 핀 하이로 떨어집니다. 마지막 홀, 최종 라운드 최악의 상황을 맞았습니다. 이번에도 나무를 넘겨야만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과감한 볼 스트라이킹과 완벽한 컨택으로 볼을 핀 근처에 바짝 붙입니다. 갤러리들은 환상의 샷에 기립박수로 환호하고 버디 퍼트 성공하면서 한타차 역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뭐지?
타이렐 해튼의 두 번째 샷입니다. 앞핀이라 랜딩 지점을 조금 짧게 떨어뜨려야 하는 까다로운 상황이었는데요. 해튼이 정확하게 그 지점을 공략했습니다. 스핀이 걸리며 홀컵 쪽으로 그대로 흘러들어갑니다. 샷 이글입니다. 하이파이브를 나누며 기쁨을 표현합니다. 마스터스 16번 홀의 타이거 우즈입니다. 짧은 서드샷, 웨지로 강하게 스핀을 걸어칩니다. 그린에 떨어지며 원바운스, 그대로 홀컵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대로 다시 튀어나옵니다. 완벽한 스핀과 탄도로 보여준 환상적인 샷이었지만 아주 조금의 운이 따라주지 못한 아쉬운 장면입니다. 타이거는 침착하게 짧은 퍼트를 마무리하며 버디를 기록합니다.
디오픈 3라운드 13번 홀입니다. 존 페리 선수가 강한 스윙으로 볼을 높게 띄웠습니다. 샷은 정확히 핀 앞에 떨어지며 한 번, 두 번, 세 번 깔끔하게 바운스를 타더니 곧바로 홀컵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홀인원을 기록합니다. 완벽한 스피드와 탄도가 만들어낸 환상적인 장면입니다. 볼은 선인장 밑 깊숙이 들어가 스윙조차 쉽지 않은 어려운 트러블 상황에서 스탠리는 완전히 클럽 페이스를 닫고 왼쪽으로 강하게 훅을 걸어 거의 90도 꺾이는 궤적으로 스윙을 합니다. 공은 선인장을 피하며 페어웨이로 떨어져 그린까지 굴러서 올라가면서 핀 근처에 멈추자 갤러리의 환호가 터져나옵니다. 가르시아의 볼이 나무 위에 걸려버렸습니다. 카트 지붕을 밟고 올라가 나무에 매달린 채 등 뒤쪽으로 한 손 스윙을 시도합니다. 볼은 정확히 레이업되어 페어웨이 쪽으로 깔끔하게 빠져나갑니다. 가르시아 선수 10점 만점에 10점을 주고 싶을 만큼 멋지게 나무에서 뛰어내리며 완벽한 착지를 선보입니다. 첫 티샷이 옆홀 카트길로 떨어지며 볼은 카트길 위에 놓여 있습니다. 시야가 나무에 완전히 가려진 상황. 홀컵은 보이지 않고 쇼첼은 완벽한 스트라이킹 샷을 구사했습니다. 공은 그린 쪽으로 강하게 날아가 홀컵 10cm 옆에 떨어지며 멈춥니다. 믿기 어려운 감각적인 샷입니다.